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참 어몽어스를 할 건데요. <laughs> 근데 시참 어몽어스인데 어쩌다 모르게 잼민이 어몽어스로 주제를 바뀌었습니다. 다 잼민이들이고 잼민이들과 함께 어몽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유하.
유하.
<laughs> 시작하도록.
렘미땅.
<laughs> 아이,
렘미땅.
누구야 방금.
조용히. <laughs> 아, 벌써부터 진행 삐 힘드네. 역시 어린 친구들 많다 보니까.
잼민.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혹시나 했는데 방풀 절대 하지 마세요. <laughs> 어떻게 첫 판부터 impostor 나왔어. 아, 이제 impostor를 해보네요. 자, 미션 하는 척 좀. 이 와이파이 미션. 어? 우리 둘밖에 없는데. 아, 죽일까 하긴. 좀. 빨리 타. 아, 어쩌지? 아, 나갈 수 있는 길이 이거밖에 없는데. 아, 일단 나갈까? 도망가. 이쪽에서 도망가, 도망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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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멀리 가. 악마님으로 몰아가야지. 아, 거 누굽니까? 제가 이거 봤을 때는 빨강님이 그 무엇이냐, 블루님 단판에 됩니다.
아, 그 검정이가 저 확실한 거 봤어요.
저는
검정이라고요?
검정이가 저 확실히 좀 봤어요. 그 쓰레기 버리는 거.
아, 그래요?
낙엽.
검정님이 제 확시 봐줬, 아니, 저도 검정님이랑 저랑 확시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왜 딱 두 명만 확인한 거죠?
네.
설마 듀오는 아니겠죠? 레드랑 검정이가?
보라, 검정, 하양. 보라, 검정, 하양, 노랑 다 확실인가 본데?
아니,
보라, 검정, 하양, 노양.
빨간색님이 그 가셨다니까, 그 시체 있는 쪽으로.
그 시체 있는 쪽으로.
어? 이거 킹능성 있게 봤을 때는
킹능성인데?
이거
근데 잠깐만요. 노랑님이랑 검정님이랑 저랑 보라님이
이거 보라가 인포인 것 같아요. 보라가 인포인 것 같아요.
노랑님이랑 검정님이랑 저는 확신해요.
보라 같긴
그러면?
그럼 일단 보라 할까요?
아, 그건 뭐, 예, 보라라고 하니까 보라로 합시다.
네.
저 아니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왜요? 마지막 최후의 변론 빨리 해보세요, 보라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킹튜브가 뽑기 위해서 그런 거, 그거 한 거예요. 킹튜브가. 아, 하자.
예?
예.
아, 킵 합시다, 일단 뭐.
네, 일단 킵해요. 전 맘마님 같아요, 맘마님.
왜 저라는 거예요? 일단 회의 끝났으니까 이제 마이크
갑자기 뭐라 하잖아요, 이 사람아.
마이크 꺼요, 마이크 꺼요.
끄도록 합시다. 재밌네요. 잼민이들과 잼민어스. 사보타지. 근데 사자성어인 줄 알았는데 영어로 사보타지 영어였어.
튕겼군요. 뭐야? 오, 나이스. 누굽니까?
제가 킹능성 있게 봤을 때는
저는 전기실입니다.
근데 어디에요? 어디? 누가 발견했지?
다 동선, 다 동선 말해요. 동선 말해요.
저 그 시큐리티 그거 하고 있었어요. 용이 막으러 갔다가.
시큐리티가 뭐예요?
저는 아시다시피 용광로에 있었어요. 그거 안정화 하느냐고.
저는 원자로인데.
이렇게 관심법 썼을 때는
일단 근데 어디서 발견했다고요, 근데?
비트다.
어디서 발견했다고요, 근데 시체를? 누가 발견, 아, 의무실에서요. 근데 이것도 누구라 하기 애매한데 그냥 킵할까요? 이게 시간 버리는 거보다 그냥 빨리빨리 해서 미션 끝내서 우리 그냥 미션 빨리 끝내는 게 더 승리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노랑이라고요? 노랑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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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전 노랑 할까요?
찍은 거예요, 찍은 거.
그럼 그냥 노란색 갈까요? 몰라, 이거 노란색 가봐야 돼. 근데 솔직히 노란색님이 발견했는데 노란색님 혼자서 발견했고 전 노란색 투표할게요. 응, 아니요.
아니 그걸 왜?
<laughs> 아니었네.
아니 그걸 왜?
마이크 끄세요. 마이크 마이크 꺼요.
아, 예.
마이크 꺼요.
<laughs> 아니, 끝났습니다. 예.
예.
아니 그걸 왜 투표해?
너무 쉽군요. 아, 크로원이네. 나 맞니? 지금 4명 가까이 봤어.
네, 어디죠?
어디였습니까?
이거 초록님 아니에요?
아니, 이게 그 시체 위치가 일단 어디예요?
왜 나를 물고 가요? 아닌데요, 저는. 아니, 지금 저 확신 거 엄청나게 많이 봤어요. 지금 4명 가까이가 저 봤잖아요. 그 총 쏘는 거 뿅뿅. 삐.
저 화장실 갔다 왔는데 왜 이래요? 화장실 갔다 왔는데 한 명 죽어있네.
제가 그 어떤 소리 심하다 그런 건 저만 어쨌든 간에 민트라고요?
와.
아, 근데 이번에 저 진짜 시민이라서 이번에는 진짜 신중하게 해야 돼.
그, 저 그 민트님이랑 처음에 그 상부 엔진 쪽에 같이 갔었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돌아서 가가지고 다른 사람 죽였을 수도 있어요.
제가 민트님 감시할게요.
다음에.
그러니까 죽이지 말고 일단 킵합시다.
음성
최후의 변론 없습니까?
아니 일단 킵합시다. 아니면
저,
확실히 있는데?
아닐 수 있잖아요.
확실히 있어요, 확실히.
일단 킵합시다.
그래요?
저는 몰라요.
아, 예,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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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전 일단 킵할게요. 정확한 정보가 없으니까.
확신 미션. 쓰레기통 미션인가봐. 한번 보자. 맞네. 뭐야, 토야님도 하는 건가 지금? 맞네, 토야님도. 응?
뭡니까?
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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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님 왜죠?
민트님.
자, 확신인 사람 다 얘기해보세요.
보안실. <clears throat>
저는 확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봤을 텐데 저 총 쏘는 거.
검정님이랑
민트, 검정, 핑크 확시. 그럼 이제 초록님도 확시.
다 확실면 누가 인포일까 이거.
마이크 끌게요.
갈색님 빨리 하세요.
와, 진지하네 이건. 끝까지 진지하면서 하네요. 진짜 무섭다. 요즘 어린애들이라고 막 그냥 그러는 게 아니야. 은근 진지해 다들. <laughs> 그래서 좀 개판 날 줄 알았는데 <laughs> 성인방보다 더 나은 것 같아 이게 차라리. <laughs> 주황님 어딨지? 우리 이렇게 다 우르르 다니는데 주황님만 없어. 좀 주황님이 의심되는데? 아니요. 뭐야? 발견. 예, 그 보안실입니다. CCTV.
저 일단 증명할 수 하나 있는 게 그 검정님 저 확실한 걸 봤거든요. 근데 요분이 죽었어요. 혹시 그 식당 쪽에 누구 있었나요? 주황색 있었다고요?
그리고 또 주황색 뭐냐 걸리는 게 뭐냐, 벤트 쪽에서 나왔거든요. 굳이 길도 없는데 벤트만 딱 있는 그 공간 있잖아요. 근데 그 벤트 쪽에서 나와서 벤트에서 나온 것까지는 아닌데 과연? 아니었어. 아, 진짜 너무 위심가게 그냥 혼자 다녔는데 진짜 아니었네. Emergency 누르겠다. 너무 의심됐었어요 주황님 솔직히.
근데 파랑님 왜 주황님 안 찍으셨어요?
아니, 아닌 걸 알았으면은 말을 해주시지. 아, 왜 저라는 거죠? 무슨 증거로? 저 확신 거 많이 봤었다니까. 안 되겠다. 그럼 이거 이렇게 된 거 갈색이랑 파랑 같아요 진짜.
파랑님이 어떻게 아셨는지 근거가 없는 걸 알겠죠?
안 되니까 킵해요 그러면?
갈색, 갈색 하죠, 갈색.
그럴까요?
오케이.
아, 뭉쳐 다녀야 된다. 한 명이라도 죽으면 끝나는 거잖아. 근데 이제 여기서 뭉쳐 있어야 돼 일단. 저기? 빨리 끝나는 미션인가? 연속. 갇혔어. 파란색 맞아 이거 무조건. 몰라 빨리. 막혔어. 안돼 안돼, 혼자 다니면 안돼. 파랑이랑 다닐 거면 3명 이상 같이 다녀야 돼. 뭡니까? 어디예요?
어디에요?
하부 엔진이요? 그러면은 이거 무슨 저는 그냥 파란색인 걸로밖에 의심되지가 않아요.
파랑색님 찍을까요?
근데 또 왠지 갑자기 또 승현님도 좀 의심이 됩니다. 누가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 자, 한 명 잘못 죽으면 <laughs> 끝나. 어떡하지?
CC실에 있었죠?
저랑 같이 있지 않았어요?
아, 진짜 솔직히 파란색님 같아요.
파란색 같아. 갑자기 그냥 막 갑자기 뭐라 하는 거. 파란색 찍읍시다. 아무래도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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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어,
이 판 졌네요.
쿵짝짝 따라리라라리.
어,
사쿠라네?
네, 졌어요.
사쿠라야?
문 뭐야, 문 닫혔는데 하얀색님이랑 저랑 갇혔어요. 문 누가 닫은 거야?
엄마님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아, 나 이걸 왜 나한테 맡기는 거야?
어떡해.
<laughs> 나 이거 추리 같은 거 진짜 못해 진짜. 누구 투표했어요, 초록님? 아, 하얀색?
당연히 저겠죠.
아, 아, 나는 모르겠어 누군지 진짜.
초롱님 찍어야 돼요 지금. 초롱님 갑자기.
아, 그래 일단 비비는 표로 가자. 응? 아, 이렇게 되는. 아, 몰라. 나는 몰라. 그냥 막 찍었어요. 누군지 모르겠어 도저히.
끝, 게임 끝.
얘 이겼다.
어,
게임 끝, 게임 끝.
와, 유튜브각.
아.
어.
와, 유튜브 각으로 이겼다.
들어올
와, 이거 와, 진짜 유튜브 각이다 이거. 와.
아니, 이 사람이 생각을 해보세요.
아,
와, 이걸 이겨?
이 사람이 하나, 둘, 셋, 다 물었어, 이 사람.
와.
와, 갈색님이 저한테 디코로 제가
맘마님이 잘못했네. 맘마님, 맘마님.
예.
1대1을 만들려면 자기가
멘트
아, 아, 아. 아, 몰라.
해야죠.
마마님 말할 거 있거든요.
예.
여기서 승현님 제가 멘트쇼로 어그로 끌게요.
예.
다 죽여요 이러고 알겠습니다 하고 질 것 같아 했는데 여기서 이거 이기면 진짜
어, 와.
임포스터도 전략이 있는 겁니다.
유튜브 각인데 키키키키키키키.
야, 다 짜고 치고 있구나.
와, 나이스 유튜브 각.
진짜 소름이 돋는다, 소름이.
아, 이거 진짜 와, 이걸 이기네.